다시 한번 A자 유지하고 살살 내려오다가 다시 멈춰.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내려오다가 멈춰. 아, 나이스. 아주 잘했어요. 잘하시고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넓혀주세요. 더 넓혀주세요. 그렇죠. 완전 왼발 good. 다시 A자 유지하면서 그렇지. 오른발 good. 좋았어. 똑바로 왼발 좋았어. 천천히 오른쪽 맞아요. 다시 일어나서 앞으로 떨어지고 그렇죠. 자, 떨어지면 앞에 보면 눌러주시면 돼요. 왼쪽 그렇죠. A자 그렇지. 다시 앞으로 두 손 다 무릎 모아줘. 그렇지. 다시 앞으로 두 손 다 무릎 모아줘. 그렇지. 좋아요. 앞으로 두 손 다 무릎 모아주세요. 그렇죠. 두 손 다 들고 붙이고 그렇지. 만세. 붙여서 밀어내준다. 뒤꿈치를 밀어낸다. 그렇죠. 왼발 좋다. 지금 좋아요. 그렇죠. 다시. 잘했어요. 지금은. 자, 다시 눌러준다. 밀어준다. 그렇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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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다시 일어나고 왼발 밀어내준다. 돌려주고 왼발 오른발 구부러지고. 아, A자 유지. 그렇죠. 좋아요. 다시 할 수 있어요. 오른발 눌러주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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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계속 돌려줘. 얼굴 아래. 그렇죠. 다시 왼발 밀어주면서 밀어줘요. 더, 더, 더 밀어야 돼. 뒤꿈치. 그렇죠. 잘했어요. 다시 바깥쪽 눌러주고 긁어. 다시 앞으로 일어나고 바깥쪽 눌러주고 긁어. 그렇지. 일어나고 바깥쪽 눌러주고 긁어. 잘한다. 일어나고 바깥쪽 눌러주고 긁어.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다시 우측까지 밀어주면서 그렇죠. 다시 우측까지 내려주세요. 그렇죠. 만세. 좋아요. 밀어.